고양이는 떨어져서도 다치지 않고 능숙하게 착지한다고 말합니다. 그 특유의 유연함을 강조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매우 높은 곳에서 떨어진 고양이는 어떻게 될까?
이 화제에 대해 뉴욕타임즈의 과학 별책 사이언스 타임즈에 다음과 같은 기사가 실렸다. 1984년 5개월간 뉴욕시의 고층 맨션의 고양이 추락사고 가운데 2층에서 32층이 수의사의 기록이 있는 것은 129마리이다. 그중 사망은 8마리였지만 놀랄만한 일은 층이 높아짐에 따라 생존율도 높아졌다는 사실이다. 7층 이상에서 떨어진 고양이 22마리 중 죽은 것은 단 한 마리뿐이었다. 9층 이상에서 떨어진 13마리는 모두 살아남았으며 심지어 골절상을 입은 고양이는 단 한 마리뿐이었다. 고층에서 떨어진 고양이일수록 생존율이 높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수의사의 설명에 의하면 고양이는 떨어지면 종단속도에 신속하게 도달한다. 고양이의 종단속도는 시속 60마일로 평균적인 성인 남성의 종단속도의 반에 불과하다. 고양이는 종단속도에 이를 때까지 다리를 버텨 저항함으로 착지했을 때 다치기 쉽다. 그러나 종단속도에 이른 후에는 몸의 힘을 빼고 다리를 날다람쥐처럼 넓히기 때문에 공기 저항이 높아져 착지 시에 충격이 균등하게 분배된다. 기사의 통계 숫자에는 실수가 없었다. 그러나 후에 이 통계가 근본적인 오해에 의거해 작성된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즉, 더 높은 곳에서 추락한 고양이가 더 낮은 곳에서 떨어진 고양이보다 살아남기 쉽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었다. 통계와 현실 사이에 엇갈림이 생긴 이유는 무엇일까?
통계의 모 집단에 낙하한 고양이 전체가 아니라 수의사가 기록한 고양이만 들어가 있다는 사실에 주의해야 합니다. 즉 다음에 두 종류의 집단에 속하는 고양이는 주인이 동물병원에 데려가지 않았을 것이고 따라서 통계에 포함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첫째, 떨어졌지만 다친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저층의 고양이들. 둘째, 떨어지자마자 죽어버린 고층의 고양이들. 첫째 고양이는 방치되었을 것이고 둘째 고양이는 빨리 매장되어 버렸을 것입니다. 통계에 기록된 것은 주로 다음 두 종류의 고양이일 것입니다.
첫째로는 저층으로부터 떨어져 큰 부상을 당했지만 저층이므로 주인이 희망을 가지고 동물병원에 옮긴 고양이고, 둘째로는 고층에서 떨어져 우연히 경상으로 끝났지만 여하튼 고층이므로 주인이 걱정스러운 마음에 동물병원으로 옮긴 고양이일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낙하 후 수의사가 기록한 고양이는 낙하한 고양이 전체를 대표하는 샘플이 아니었습니다. 즉, 위의 기사에서 보여주는 통계는 고양이의 생존율이 높아지는 쪽으로 치우친 샘플군에 의거하고 있습니다. 종단속도에 이른 고양이의 날다람쥐 효과라고 하는 일견 그럴싸한 수의사의 설명이 있었기 때문에 이 통계의 이상한 결론은 새끼새가 모이를 받아먹듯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날다람쥐 효과와 같은 지나치게 재미있는 설명을 믿기 전에 통계에 편향이 없는지 의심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